자, 이십일 페이지의 오 번 함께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을 만족시키는 두 다항식 A, B를 구하시오. 그래서 이 좌변을 보고 우리는 바로 중학교 때 했던 내용이 떠올라야 됩니다. 어떤 내용이 떠올라야 되냐면 바로 연립 일 차 방정식이 떠올라야 되겠죠. 그래서 위에 있는 식과 아래에 있는 식을 우리는 더해보자. 더하면은 어떤 일이 생기냐면은 요 B가 소거가 되고 좌변에는 이제 삼 에이가 남게 되겠죠. 그래서 우변의 것들 더하기 해보겠습니다. 동류항끼리 x세제곱 더하기 이 엑스 세제곱은 이제 삼 엑스 세제곱이고요. 마이너스 구 엑스 제곱에다가 마이너스 육 엑스 제곱을 더하면 마이너스 십오 엑스 제곱입니다. 그 다음에 어, 마이너스 삼 엑스 혼자밖에 없으니까 마이너스 삼 엑스 그대로 줬고, 그 다음에 요 사랑 이를 더하면 플러스 육이 되는 걸 볼 수가 있죠. 양변에 이제 삼으로 나누면은 a 값을 구할 수 있을 겁니다. 마이너스 삼으로 나누면은 x세제곱, 삼으로 나누면은 마이너스 오 엑스 제곱, 삼으로 나누면은 마이너스 x, 삼으로 나누면은 플러스 이, 요렇게 a 값 구했죠. 그래서 여기서 a 값을 여기다가 이제 대입을 하면은 b를 얼마를 더하면은 바로 요 값이 나오냐, 이렇게 암산을 할 수도 있지만은, 자, 모르는 친구들이 또 있을까봐 선생님이 음, 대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떤 친구에다가 요 a 값을 여기다가 대입을 해볼 겁니다. 근데 대입을 하기 전에 요렇게 할까요? 어떻게 해요? 어, 요 a를 우변으로 이항시켰다고 합시다. 그럼 어떻게? b equal 어떻게? 요거 그대로 적어줘요. 어떻게? x 세제곱 마이너스 구 엑스 제곱 플러스 사 하고요. 그 다음에 a를 우변으로 이항하면 이거 없어지고 어떻게? 마이너스 a가 되니까 여기에다가 마이너스 일을 곱한 값을 그냥 적어주면 되겠죠. 어떻게 해요? 여기다가 마이너스 일 곱한 값, 마이너스 x 세제곱, 마이너스 일 곱하면은 플러스 오 엑스 제곱, 마이너스 일 곱하면은 플러스 x, 마이너스 일 곱하면은 마이너스 이 이렇게 되고요. 그 다음에 이 친구 어떻게 된다? 없어지겠죠. 이렇게. 자, 나머지 친구들 동류항끼리 계산을 계속 이어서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요 친구랑 요 친구랑 계산하면 어떻게 된다? 마이너스 사 엑스 제곱이 되는 걸 볼 수가 있죠. 그 다음에 이거 혼자 있죠? 플러스 x. 그 다음에 상수항끼리 계산하면 얼마? 플러스 이가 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. 얘가 바로 무엇이다? 네, b입니다. 이렇게 다항식 a와 b를 구할 수 있습니다.